아이씨. 한국인이라면 기분 나쁠 때 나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이죠. 그런데 요즘은 한국인들만 쓰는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아이씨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기 때문이죠. 한국어 비속어가 외국인들 사이에서 어떻게 유행이 됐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K콘텐츠 인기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한국 문화와 언어를 자연스럽게 흡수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세계인들이 한국의 음식, 패션, 음악뿐 아니라 비속어까지 흡수하고 있다는 건데요. 한국 드라마에서 흔히 나오는 아이씨 젠장과 같은 한국 비속어가 국제 공용어가 됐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죠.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 드라마 기생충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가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면서 한국의 비속어마저 국제적으로 유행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자신을 더 글로리의 광팬이라고 밝힌 엘에이에서 살고 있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샤네 톰슨은 저는 한국어를 전혀 하지 못하지만 더 글로리를 반복해서 보면서 저도 모르게 아이씨 젠장을 입에 달고 살게 됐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미국인이지만 사실 한국 드라마를 더 많이 봐요. 더 글로리를 계기로 한국 문화에 푹 빠졌어요. 더 많은 한국 드라마를 보기 위해 넷플릭스 외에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에도 가입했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국 여행을 꼭 할 계획입니다. 감정 상태에 따라 자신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비속어는 친숙하고 익숙한 언어로 하게 되는 게 당연할 텐데요. 한국어를 전혀 배운 적 없는 외국인들이 아이씨 젠장 미친 같은 말을 자기도 모르게 일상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 얼마나 한국 콘텐츠를 익숙하다고 느끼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남미의 유명 에스엔에스 스타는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데요. 그녀는 자신의 팬들에게 자주 한국어 단어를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이 세 단어만 알면 속이 확 풀린다면서 야 아이씨 미친을 가장 열심히 가르칩니다.
No le vayas a decir ya, 아이씨, 미친. ¿Quieres saber más de coreano? Sígueme. 안녕.
한국어의 유행은 비속어에 그치지 않습니다. K콘텐츠의 전 세계적인 인기는 한국어를 배우는 열풍으로 이어졌고 그 영향력은 옥스퍼드 영어사전에까지 이르렀는데요. 옥스퍼드 영어사전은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 출판부에서 출간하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영어사전이죠. 지난 이천이십일 년 먹방, 치맥, 김밥, 대박 등 한국어 단어 스물여섯 개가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대거 오른 이후 올해는 더 많은 단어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등재된 단어 중 눈에 띄는 것은 케이복하버입니다. 옥스퍼드 편집부는 케이팝 단어 등재에 대해 설명하면서 한국 문화의 전파로 코리안이 K로 축약되었고 다른 명사와 결합하여 한국 대중문화와 관련된 새로운 명사를 형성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외에서 K라고 하면 코리아를 대표하는 알파벳이 된 거죠. 비슷한 단어로 K드라마가 함께 등재되었고 한국에서만 사용하는 호칭인 누나, 오빠, 언니도 옥스퍼드 사전에 올라갔다는 것이 신기한데요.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등재된 한국어 단어들만 봐도 한국 문화가 얼마나 깊숙이 세계인들의 일상에 파고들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드라마나 음악을 듣고 그 나라의 말을 따라하고 흡수하는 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언어를 제대로 배우는 것은 쉽게 마음먹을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세계인들이 한글 배우기를 쉽게 마음먹을 수 있는 이유는 한국어는 어렵지만 한글은 그만큼 배우기가 쉽기 때문인데요. 언어학자들에 의하면 한글은 문자 구성과 전달에서 영어보다 세 배 빠르고 중국어보다 여덟 배, 일본어보다 다섯 배가 빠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들의 평균 연령이 점점 더 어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고등학생용 교재를 새로 만들기까지 했는데요. 프랑스는 이천십칠 년부터 대입시험 외국어 과목에 한국어를 포함시켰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고등학교 한국어 수업에서 주로 성인 교재를 활용해왔는데 이번에 고등학생용 교재가 처음 출간되는 것이죠. 케이팝 등 한국 문화에 빠져 한국어를 배우려는 학생들이 늘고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교재에는 한국어를 배우는 프랑스 학생과 한국인 친구들 사이 상황별 대화가 영상으로 첨부됩니다. 또 케이팝 스타와 한국 영화 등 쉽고 흥미있는 소재를 활용해 고등학생 눈높이에 맞춘 것도 특징입니다. 프랑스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학생 수가 점점 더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고등학생들은 어렸을 때부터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접하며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고 한국 문화에 매료돼 대학을 고민하는 나이가 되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는데요. 어린 학생들 사이에서 한글을 배우는 게 유행인 나라는 또 있습니다. 영국은 예전부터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영어가 전 세계 공용어이기 때문에 제이국어를 배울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는 게 그 이유였죠. 그런데 그런 영국에서 십 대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한글을 익히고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급증한 한국어의 인기는 케이팝의 영향으로 인한 일시적인 반응은 아니라는 게 더욱 놀라운 사실인데요. 이에 대해 옥스퍼드 대학교와 영국 교육부는 칠 개월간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에 대해 연구를 했습니다. 다른 외국어에는 관심이 없던 십 대 학생들이 시험과 관계없는 한국어는 스스로 공부하고 한국어를 공부한 아이들의 생활 태도까지 좋아졌기 때문이죠. 이런 현상에 충격을 받은 연구진은 교육부에서 전반적으로 외국어 과목의 인기가 줄어드는데 왜 중등 졸업시험 과목에도 없고 정부가 투자도 안 하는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이 많아지는지 궁금했다. 케이팝 등의 영향으로 일시적으로 배워보는 게 아니라 학습을 지속한다는 점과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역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의 정서에 긍정적 효과가 나온다는 점에서 더욱 큰 관심을 보였다. 한국어를 배우며 소속감을 느끼는 것 같다. 국내를 한 번도 벗어나보지 못한 학생이 한국어를 통해 세계와 소통한다. 교민 자녀가 거의 없는 영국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이 늘어나는 게 특이하다. 정책 보고서를 미국과 영연방 국가와 공유하고 이를 토대로 중등 졸업시험에 한국어 정규 과목 편입도 추진하고자 한다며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글이 배우기가 쉬운 장점 때문에 특히 어린 세대들의 한글 습득은 놀라운 현상인데요. 외국어 교육을 막는 중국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중국의 상류층 아이들이 다니는 상하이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절반이 넘는 아이들이 한글을 읽고 한국말을 할 수 있다고 해 중국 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은 중국 내 조선족의 학교에서도 한글 교과서 대신 중국어 국정교과서를 쓰이도록 하고 있고, 대학 입시에서도 소수민족 가산점을 없애고 중국어로 시험을 치르게 하는 것뿐 아니라 간판에도 규정을 둬서 중국어와 한글을 병기하는 경우 한자를 먼저 표기하고 한글은 뒤에 쓰게 하고 규정을 지키지 않는 간판은 모두 교체하게 하는 등 고구려, 발해 같은 한반도 역사를 중국 역사로 편입시키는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한글 사용을 억제해왔습니다. 그런데 조선족도 아닌 중국인 중에서도 상하이의 상류층 아이들 사이에서 한글이 유행인 것은 중국 내에서 논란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 학교의 학부모들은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젊은 부부들이고 그들은 쉽게 한국 드라마를 즐기고 한국 여행을 하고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자녀 역시 자연스럽게 한글을 배우고 있다는 거죠. 한국 때문에 세계 문화의 축이 새롭게 전환되는 것을 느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